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아이돌 전문 방송 팩터뷰의 엠씨 준입니다. 자, 매력적인 보이스와 그리고 비주얼로 돌아온 섹시퀸, 썸머퀸, 그리고 매일 보고 싶은 경리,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리입니다. 네, 제가 칠 년 만에 이렇게 솔로로 데뷔를 했습니다. 예!
어젯밤 내 얘길 들어볼래? 아마 너는 감당 못할 내 얘기. 그만 쉿 왠지 익숙해 지금 데자뷰. 어젯밤 비밀 다 들려줄게. 어젯밤 후후후 Wanna tell you, wanna tell you.
어, 트렌디한 팝 댄스곡이고요. catchy한 프락 사운드, 그리고 몽환적인 베이스가 정말 매력적인 곡이에요. 연인과의 이별을 고하면서 단호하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별을. 그녀와 그의 마지막 밤 이야기를 다룬 곡입니다.
그럼 혹시 이 곡은 좀 이럴 때 꼭 들어봐야 된다, 혹시 이런 게 있나요?
이별을 하기 전 아니면 하고 나서 약간 새벽이나 저녁에 감성이 막 터질 때, 그때 딱 들으면은 진짜 미치죠.
하기 전. 그때는 무조건 들어야 된다. <laughs> 진짜 미친다고.
<laughs> 네.
원래 같이 나왔었는데 혼자 나오니까 굉장히 넓어졌죠?
네. 네. 네, 너무너무 넓고요. 아, 원래 이 멤버들이 같이 리액션하고 해야 되는데 되게 약간 지금 어색하네요.
음. 네. 데뷔 칠 년 차 첫 솔로 데뷔. 데뷔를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좀 뭐예요?
일단은 이제 멤버들과 같이 이제 무대를 꾸미다가 혼자 하다 보니까 라이브나 뭐 표정 같은 거 좀 많이 신경을 썼어야 됐었고, 그리고 저는 가사 외우는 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내용은 이해가 가도 이게 말이 많으니까 <laughs> 계속 연습할 때 틀리고 했었는데 네.
네.
겨우겨우 이제 잘 외워가지고 계속 연습을 열심히 했습니다.
음, 저도 사실 솔로로 나온다고 해서 걱정됐던 거는 원래 멤버들이 같이 무대를 채우다가 혼자 하면 좀 비어 보일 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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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데 쇼케이스 날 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경리크루를 함께하는 모습 너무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네.
우리 경리크루 자랑 좀 해주시죠.
네, 저희 경리 크루는요, 어, 여섯 명의 남성 댄서분과 두 명의 여성 댄서분이 있어요. 다 똑같은 굽에 힐을 신고 이제 춤을 추는데 정말 섹시하고 진짜 남성분들보다 덜 섹시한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약간
섹시하고. <laughs> 맞아요. 그런 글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더 섹시해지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포인트 안무 정도. 포인트 안무, 네.
포인트 안무? 어젯밤 포인트 안무는요.
네.
네, 일단 트리트먼트 댄스가 있어요.
네.
우후후, wanna tell you, wanna tell you, boy. 약간 요렇게 머리를 이렇게 쓸어 올리면서, 네, 여기 원래 아래쪽에다 트리트먼트를 하잖아요.
네. 흩날리면서, 아, 쓸어 올리면서.
<laughs> 네, 그래서 트리트먼트라고 이제 춤 이름을 지었고요.
네. 솔직히 씨에프 노렸나요? 안 노렸나요? 알겠습니다. 약간, 약간, 약간.
<laughs> 머리를 감았으면 말리는 춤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말려요.
아, 말린다.
네, 드라이 춤이에요.
음, 드라이 춤.
드라이 춤. 그리고 기도하는 춤.
아, 눈빛이.
네, 이건 눈빛이.